어떻게 하더라?
야, 엄청 빨리 한다.
자, 지금 이 지역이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제일 풍경채. 여긴 제일 하늘채네요. 그죠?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종갓집 떡, 정육점 족발 이런 데가 구성남의 풍경을 그대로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주 오래된 기와집 상가죠. 저런 경우에 보통 오십 년에서 육십 년 정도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싹 다 바뀌고 있죠. 그리고 지나왔는데 이제 아까 잠깐 아미쿠스님하고 얘기했습니다만 성호시장 쪽이 원래 굉장히 갈등 분열이 많았어요. 근데 거기 다 지금 철거가 됐고 펜스 친 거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수진역 쪽으로 가면 아, 수진 일 구역, 또 신흥역 쪽에서 성남, 신흥 일 구역이 좀 속도가 제일 빠르고, 지금 우리가 가려고 하는 신흥 삼 구역은 속도가 좀 느린 편이긴 한데 입지상으로는 가장 좋은 신흥역이 연결되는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구성남의 장점은 남한산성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과 함께 이렇게 다 있는 곳이라 전부 다 산지 지형이에요. 그래서 경사가 엄청 심하고 거의 스키장 슬로프로 치면 중상급자 코스 정도의 슬로프가 지금 이 평지 윗면으로 좌우측에 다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게 현대 과학기술의 발달로 아파트를 지을 때는 오히려 더 좋은 요소로 작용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경사면이 있는데 그 경사면 하단부를 끊어서 파버리면 절편지가 생기는데 그 절편지가 평탄화되면 평지가 되잖아요. 그럼 그 절편지는 지하를 파지 않고도 지하 주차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사면에 짓는 아파트는 수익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분양가가 높, 높지 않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거의 지금 이렇게 단가가 많이 올랐는데도 이 지역이 분양가가 칠억, 막 육억 이럴 때 분양이 되거든요. 가능하지 않은 가격에 분양이 됩니다. 그래서 신흥 쪽은 수익성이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제 다 아, 옛날 물건 같아 보이잖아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산성 자이 보이시죠? 제가 이제 가장 최근에 산성 포레스티아가 대장인데 어, 산성 자이가 그 뒤를 이어서 두 번째로 재개발이 된 단지고요. 이 근처 인근도 전부 재개발 시장입니다. 이쪽에 수진 일 구역, 신흥 일 구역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살짝 보시면 알겠지만 이 도로면의 경사만큼 저 집들의 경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도로는 밑을 파가지고 절편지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 저 옆에 있는 단지들은 어, 중간을 파서 위를 다 평탄화 작업을 한 다음에 밑엔 전부 지하 주차장이 되는데 우리 느낌으로는 지하 주차장이 일, 이, 삼 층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보면 그렇게 만들어진 쪽이 산성 자이 푸르지오고, 그리고 산성 포레스티아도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그동안에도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또다시 십 년 이후에 프로토타입은 달라져서 어, 이번에 새로 분양한, 아, 정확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삼성, 어, 포레스티아 바로 위편에 있는 분양 단지도, 어, 백 퍼센트 분양 완료했고, 어, 분양가 한 칠억 선에서 맞춰진 것 같아요. 구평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판교에서 여기 오는데 지금 십 분도 안 걸렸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분당이 있고 위 성공한 신도시라고 불리는 위례가 바로 옆에 또 있고, 그리고 송파 문정 진입, 그 다음에 팔 호선이 복합 환승센터가 있기 때문에 음, 더블 역세권이기도 하죠. 그래서 수진 일 구역도 입지상으로 인기가 되게 좋은 편입니다. 지금 이제 산지로 올라온 느낌이죠. 옆에 보십시오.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게 전부 다 경사면이었는데 지금 저 아파트에서 경사면을 느낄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는 그냥 평지 느낌이에요, 걸으면.
저기 어디예요? 저기.
근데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면, 응?
저기 어디?
신흥 삼 구역.
저기가?
음.
와.
여기 전부 다예요.
와.
어, 저기 성, 상대원 성경 아파트인데 이쪽 뒤로 가면 이제 상대원이 나와요. 어, 차이점은 이쪽이 신흥구역이고 신흥 일, 삼 구역이고 저쪽이 이제 상대원 구역인데 상대원은 좀 쌉니다. 왜냐면 빌라가 많아 보이죠, 저쪽 산지로는. 근데 신흥 쪽은 빌라가 없어요. 수진 모란 쪽도 빌라가 좀 적어요. 단독주택 위주로 만들어진 지역이라서. 그래서 빌라가 많은 지역은 아, 싼 값에 좀 진입할 수가 있는데 그 싼 값이라고 하는 게 지금 피정도가 이억 정도 차액, 전세 끼고 들어가면 이억 정도 하면 저쪽을 들어갈 수 있고요. 아, 신흥 쪽처럼 단독주택 위주로 지어진 집들이 많은 공간은 빌라가 없기 때문에 한 사억 정도는 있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저기 엄청나네. 전망. 아파트 집이야.
그러니까 이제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고요. 단지는 세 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각기 경사면이 전부 달랐기 때문에 단지 하나로 통합해서 지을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지금 높이 보이시죠? 일 단, 이 단, 삼 단 정도가 되는데 이쪽이 상가와 합쳐진 주차장 시설이 되는 겁니다. 아파트 밑으로는. 그래서 지금 저, 저층 지대에는 상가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도어포스트라든지 입구를 구성해 놓고 이 입구 안쪽으로 진입하게 되면 저 아파트 일 층 아래는 전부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금 저희가 보기에 삼 층 높이인 저것도 주차장으로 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저기 일 층이라고 불리는 것도 사실 우리가 느끼기에 사 층, 오 층이죠.
여기 일 층도 괜찮겠다.
그래서 일 층도 그렇게 싸게 팔리는 지역은 아닐 거예요, 여기가.
일 층도 괜찮아.
일 층이 그냥 웬만한 아파트 사 층에서 오 층 정도니까.
사 층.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도어탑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전부 다 주차장이 내부의 시설로 구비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산성 포레스트.
예, 이게 포레스티아고 대장이고 제일 먼저 들어왔어요. 그래서 포레스티아도 잘 보시면 포레스티아 도어포스트 뒷면으로 보세요. 한 사 층 정도의 높이가 절편지로 구성되어 있죠.
아, 저기 상가고.
원래는 저게 산지였는데 저기를 깎아서 앞에는 상가를 만들고 상가 옆에 도어포스트를 만들어서 입구를 진입로를 만든 다음에 저 진입로는 경사면을 타고 가지 않고 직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하 주차장 삼 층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쪽 위에 있는 절편지에 있는 일 층은 사실상 우리가 볼 때는 사 층, 오 층 높이라 사생활 침해가 되지 않죠. 보이지가 않잖아요. 아니.
내가 조심한, 아, 조심해도 되지.
그래서 성남의 장점은 모든 아파트를 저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모든 지역이 경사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평지라고 느끼겠지만 사실상은 예전 재개발 지역으로 보자면 우리가 본 그 스키 슬로프 정도의 경, 경사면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일로 가요?
그러면 평지로 진입하죠? 평지로 진입하게 되죠. 원래는 저기가 산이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산지처럼 높이가 있었던 곳이고, 이제 맥도날드에 진입해가지고 어, 여기 맥도날드에 진입해서 잠깐, 아, 맥도날드에
들어가요?
내가 저도 안 먹었으면 먹을 뻔한 맥도날드.
진입해서 네, 여기 원래 식사를 할 뻔했던, 예, 이 맥도날드가 유서 깊은 맥도날드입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왜요? 그냥 왜 인사를 봐요?
내려요?
맥도날드.
예, 예.
내려요?
여기가 지금 산성역 포레스티아 하나만 딱 지어졌을 때부터 처음에 입지를 산정하고 들어온, 예,
맥도날드?
어, 여기 있네?
땅이어서,
오, 아, 맥도날드가 땅값을 엄청 벌었겠네?
예, 맥도날드 회사는 어떤 회사냐? 부동산 회사거든요. 그래서 맥도날드는 햄버거를 파는 회사가 아니고요. 어, 각 지역에서 가장 가치가 낮은 땅을 선점에 들어가 있어서 주변에 많은 세들이 생겨서 바뀌게 되면은 그 신도시의 땅값 상승을 먹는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회사라서, 그래서 맥, 맥도날드와 스타벅스를 보시면 진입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 너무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성 자이 푸르지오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삼 단지까지. 그리고 그 가운데 정확하게 맥도날드가 짱 박았죠. 이게 알박기예요. 그리고 이 맥도날드 저 위편, 저 위편으로 또다시 지어지고 있어요. 저기 펜스가 보이실 거예요. 살짝 펜스가 보이시죠? 네, 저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과 임장을 왔습니다. 어떻게 중단하지 이거?
여기는 나 같으면 일 층 살겠어. 나 밑에 층이 너무 많이 스트레스해서 아무도 없는 거 살고 싶어.